됐나요? 네, 저희 병원에서는 1년에 한 번 정도 저희 이제 췌장암 담도암 클리닉 내지는 센터에서 이렇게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강의하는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제일 부담스러워하는 강의가 이렇게 이제 환자분들하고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의입니다. 이게 정확하게 내용이나 개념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애를 쓰는데 이게 사실 쉽지 않은 경우도 있고 전달을 잘못 드리게 되면 오히려 모르시는 것만 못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운 강의입니다. 특히 이제 오늘 제가 맡은 강의가 이게 최신 치료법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들 여기 계신 분들이 췌장암하고 관계가 있으셔서 오셨겠지만 이 췌장암입니다라는 소리를 외래나 병실에서 하게 되면 이제 약이 좋아졌어요, 항암제가 좋아졌어요, 결과가 좋아졌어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앞에 송시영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암에 비해서는 여전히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은 암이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게 없나에 대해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실제 의사들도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제가 외래를 보다 보면 다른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다가 성적이 좋지 않거나 결과가 나쁘게 됐을 때 찾아오시는 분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려고는 하는데 상당히 고민스러운 부분도 있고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최신 치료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새로운 치료이기 때문에 새롭다라고 하는 거는 환자분들, 보호자분들한테 줄 수 있는 확실한 증거, 여러분들한테 이게 정말 이렇게 따라오시면 좋습니다. 내지는 몇 퍼센트 좋습니다. 몇 퍼센트 효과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얘기는 바꿔서 얘기하면 우리가 실험을 할 때 동물을 가지고 실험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동물을 가지고 실험하는 것처럼 환자분들이 실험의 대상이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앞에 이제 유지건 교수님이 말씀을 주신 건데 췌장암입니다. 그러면 대개 이제 세 가지 정도로 질문을 요약해서 받게 됩니다. 이제 수술 안 됩니다. 항암 치료합시다. 그러면 아드님 내지는 따님 내지는 며느님이 아버지 먼저 나가 계세요 라고 한 다음에 저를 붙잡고 앉아서 기왕이면 제일 기왕이면 좋은 약 써주세요. 돈 얼마 들어도 상관없으니까 좋은 약 써주세요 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게 1990년대, 90년대부터 2000년대, 지금 현재 이렇게 크게 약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표준적인 치료가 폴피리녹스라는 요법하고 젬사이타빈의 아브락산을 포함한 요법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약이 개발되고 의사들이, 제약사들이 노력하는 건 환자들이 원하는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이제 항암 치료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각하시고 의사들도 부담스러워하는 건 부작용이 너무 많은데, 효과에 비해서 부작용이 너무 많은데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이 지금 현재 최신 요법들을 개발하는 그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방향이 이제 크게 이제 그 암에서 선택적으로 나타나는 이상현상들을 찾아서 그걸 표적으로 하는 걸 표적치료제라고 얘기를 하거나, 특정한 면역 반응을 이제 강화시키기 위해서 만든 게 이제 면역치료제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이유는 말 그대로 현재 치료에 따라오는 부작용들을 최소화하겠다라는 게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 표적치료제가 뭐냐라고 얘기하면 그냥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죽이겠다입니다. 아까 유지경 교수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항암 치료하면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있잖아요. 구역, 구토, 탈모 이런 것들 여러 부작용들이 있는데 그런 거 싫다. 나 암세포만 죽이고 나는 멀쩡했으면 좋겠어. 이거에서 출발한 겁니다. 근데 실험실에서 보다 보니까 암세포에서 특징적으로 이상한 세포 전달 시스템들이 강화돼 있거나 약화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어렵지만 EGF라고 하는 것들이 강화돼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목표로 해서 걔만 선택적으로 공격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린 타세바라고 하는 게 이제 대표적인 약이고요. 이런 세포 생물학을 공부하게 되면 세포가 이렇게 있으면 세포를 성장시키고 분열시키는 데 관계되는 이런 여러 가지 메커니즘들이 있습니다. 이런 복잡스러운 메커니즘 중에서 몇 가지가 췌장암이나 이런 특정 암 중에서 강화돼 있거나 약화돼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목표로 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런 것들을 이제 억제하는 치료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재까지는 췌장암에서 나와 있는 표적치료제는 타세바 정도가 될 거고요. 물론 임상시험을 통해서 전 세계에서 그 효과를 검증하고 있는 약들은 수십 개가 있습니다. 근데 수십 개가 있는데 그 효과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기존의 지금 표준적인 요법보다 뛰어나다고 할 수 있는 약들은 아직까지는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던 차에 이제 재작년쯤 됐을 겁니다. 재작년쯤 됐을 때 이제 면역관문 억제제, 영어로 immune checkpoint inhibitor라는 게 그 폐암하고 그 흑색종에 미국에서 효과가 좋다라는 보고가 나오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 그 대부분의 췌장암 환자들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여기 키트루다 정도는 한 번쯤은 말씀을 들어보셨을 건데요. 키트루다가 대표적인 면역관문 억제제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면역 관문 억제제라는 것들을 보려면 우리의 면역 반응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암세포가 생기면 암세포는 우리 몸의 정상적인 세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통해서 초반엔 제거가 가능합니다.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의 T세포라든지 B세포를 통해서 이상하게 생긴 세포들을 제거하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 암세포가 커지고 발달하고 자람에 따라서 그 면역 기능을 통해서 죽어야 되는 세포들이 죽지 않고 벗어나는 회피하는 기전을 발휘하게 되는데, 그런 기전 중에 하나가 면역 관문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 몸에서 가장 면역 반응의 가장 중요한 세포가 T세포가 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어르신들 연배시니까 제가 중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 이상구 박사라고 혹시 기억하시나요? 아마 그 당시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인가 그 프로그램에서 한번 강의하시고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고 다큐멘터리가 수십 번 나온 저희 동문 선배신데, 이분이 아마 T세포, 면역세포 이런 얘기를 제일 먼저 우리나라의 대중들한테 소개를 했던 걸로 저는 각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면역 T세포는 어떤 세포냐면 이런 APC라고 하는 건 우리 몸에 이상한 물질, 이상한 세포가 들어오면 얘가 이상한 애니까 이렇게 생긴 애를 너희들이 찾아서 제거를 해야 돼라고 알려주는 몽타주를 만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몽타주를 만들어주는 세포가 T세포에 그걸 몽타주를 이렇게 전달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몽타주를 전달을 해주면 그냥 활성화가 되는 게 아니고 그 옆에 costimulator라고 하는 것들이 같이 가서 전달을 해줘야 얌전히 있던 세포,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게 됩니다. 이렇게 돼서 몽타주를 전달받고 활성화되면, 아, 이런 얼굴을 갖고 있는 놈들은 나쁜 놈들. 그러면 핏속을 찾아 돌아다니면서 나쁜 놈들은 이제 얘들이 잡아서 이제 해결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암세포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이런 활성화된 T세포가 와서 붙어 있을 경우에 얘가 이런 식으로 싹 숨습니다. 그러니까 몽타주를 전달을 못하게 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costimulator가 싹 있을 때 그걸 억제하는 세포, 억제하는 제어 receptor가 또 발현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게 PD-1, PDL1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이게 활성화되게 되면 멀쩡한 세포를 죽이지 못하게 되는 거죠. 암세포를 죽이지 못하게 되는데, 사실은 이건 우리 몸의 정상적인 면역 반응에 관여를 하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 우리 몸의 정상적인 면역 반응이 끝나지가 않는 거죠. 우리 왜 열나고 이러면 염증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염증은 우리 몸에 이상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제거하는 메커니즘인데, 그 메커니즘이 어느 정도가 지나면 끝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야지 멀쩡해지는 건데, 그걸 이제 그만 끝내세요 라고 얘기하는 시그널이거든요.
근데 암세포가 그만 끝내세요, 나를 그만 죽이세요라고 시그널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비정상적이니까 얘네들을 공격해서 얘네들을 없애면 이 세포, 활성화된 T세포가 냅둬도 암세포를 이렇게 죽일 수 있겠구나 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암세포를 약으로 죽이는 게 아니고 우리 몸에 있는 세포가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환경을 다시 만들어준다. 이게 이제 면역관문 억제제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fancy하죠. Fancy한데 실제로 췌장암에서는 그렇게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분이 이제 그 수잔이라는 분인데 2016년도에 이 개념을 통해서 약을 처음에 만들었습니다. 이 우리나라의 옵디보라는 약으로 들어와 있고요. 이거하고 조금 다른 약품이 이제 흔한 게 키트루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뭐 곧 노벨상을 받겠지, 올해 아마 노벨상을 비슷한 분이 받았을 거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췌장암에서는 그렇게 효과가 좋지 못합니다. 단독으로 초반에 실험을 했었는데 거기서도 실패 효과가 별로 없었고요. 최근에는 한 40가지 정도의 임상연구가 진행이 전 세계적으로 되고 있는데 그 효과가 그렇게 좋다는 얘기를 아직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제 그러면 임상연구가 어떤 거고 제가 하고 있는 임상연구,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임상연구 일부를 좀 소개해드리는 선에서 강의를 마치려고 합니다. 임상연구라는 건요, 새로운 약물 내지는 약물의 조합 아니면 치료법의 효과를 검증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정한 약이 만들어지면 그 약을 실험실에서 저희가 연구를 합니다. 암세포를 실험실에서 배양하고 그 약을 써서 효과가 있는지를 검증을 하고, 그게 효과가 있으면 쥐 이런 것들 동물을 이용한 실험을 통해서 검증을 다시 합니다. 이거를 전임상시험 내지는 동물시험이라고 하고요. 여기까지 왔을 때 효과가 있다라는 게 입증이 돼야 임상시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임상시험은 임상시험 하면 뭔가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시는데, 현재 임상시험의 개념은 크게 워킹을 안 하네요. 크게 1상이 있고 2상이 있고 3상이 있습니다. 1상은 약물의 dose, 어느 정도의 적정 용량까지 쓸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거고, 2상은 약을 썼을 때 환자가 안전하냐, 환자의 치명적인 부작용은 없냐를 보는 거고요. 3상은 기존의 치료법에 비해서 더 좋으냐 내지는 비슷하냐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임상연구를 찾아오시는 건 1상, 2상, 3상 이 언저리에 있는 임상약을 쓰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임상시험에 참여한다는 건 그 효과를 개런티 받는 게 아니고요. 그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여러분들의 몸을 제공해서 데이터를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임상시험하면 뭔가 새로운 것들을 통해서 내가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희망들을 가지고 오시는데 그렇지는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실제 췌장암에서 만들어지는 수십 개, 수백 개의 약들이 있었는데 그 약들 중에서 지난 20년 동안 살아남은 약은 딱 세 가지입니다. 젬시타빈, 아브락산, 폴피리녹스, 이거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나머지 약들 그렇게 많은 임상연구를 했는데 다 실패했습니다.
그 임상연구는 여러분들 같은 환자분들이 데이터를 제공해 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임상시험은 상당히 신중하게 참가를 하셔야 되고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임상시험의 컨셉은요, 앞에 말씀드린 1상, 2상, 3상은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색깔을 달리한 사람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 색깔을 달리한 사람들이 췌장암 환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라는 분, B라는 분, 얼굴이 생김새가 다른 것처럼 똑같은 췌장암이라고 하더라도 실제 생김새는 다 다릅니다. 다 다르다는 소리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기존의 약제보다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해야지 의미가 있는 게 지금의 임상시험인데요. 그러면 A라는 약을 썼을 때 A라는 환자는 효과가 있는데 B라는 환자는 효과가 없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그 약은 췌장암에 쓸 수 없는 약이냐? 지금 현재 쓸 수 없는 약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듣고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약을 썼을 때. 그래서 최근에는 환자 한 사람마다 맞춰서 이 사람한테 맞는 약이 뭐냐를 찾는 것들을 찾아보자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게 소위 이제 신문이나 매스컴에서 얘기하는 precision medicine, 정밀치료, 정밀의료, 맞춤의료, 맞춤치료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 저희 병원에서도 이런 연구들을 합니다. 이게 환자를 통해서, 췌장암 환자를 통해서 저희가 실험실에서 배양한 세포들이고요. 이게 각각이 다 다른 환자들입니다. 이게 총 16개 환자들이 저희한테 조직 검사를 통해서 얻은 암세포를 저희가 배양한 거고요. 이런 배양했을 때 똑같은 약을 썼을 때, 예를 들어서 폴피리녹스라는 약하고 아브락산이라는 약을 미리 실험을 해보는 거죠. 실험을 했을 때 이 사람은 들었지만 이 사람은 안 들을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어떤 약이 듣는지를 미리 실험실에서 검증하는 연구들을 아직 임상에 도입은 하고 있지 못하지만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3개 정도의 약물을 저희가 하고 있는 걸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그 약물 중에서 벨1007이라고 하는 약물이 있고요. 이거는 임상에서 1상 내지 2상, 그러니까 안전성 정도, 약의 효과보다는 안전성을 보는 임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즉 CDK1 억제제라고 해서 세포 분열을 억제하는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젬시타빈하고 병행해서 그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약제는 CG200745라고 해서요. 이거는 HDAC이라고 하는 그 세포 분열에 관계되는 그 특정한 물질이 있는데 그 물질을 억제하는 저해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것도 1상과 2상 임상 연구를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암학회 통해서 전국에서 지금 3상 연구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리아백스라고 해서 telomerase 백신이라고 하는 새로운 약물이 있습니다. 이 약 새롭다고 얘기하기엔 조금 뭐하지만 그런 약물을 가지고 젬시타빈하고 카페시타빈이라는 약하고 병행했을 때 효과가 얼마나 좋으냐에 대한 3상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아마 이 연구는 이번 달 안에 환자 등록이 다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환자 등록이 다 끝나면 한 6개월 내에 임상 결과가 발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소개드린 세 개의 약물은 전이성 췌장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요. 앞에 두 분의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서 췌장암이 수술을 못하는 경우가 전이가 있어도 수술을 못하지만 수술을 그 혈관에 침범돼 있고, 그러니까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주변에 혈관에 침범돼 있을 때 수술을 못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한 40% 정도 되는데요. 그걸 우리가 국소 진행성 췌장암이라고 하고요. 이런 경우에 항암 치료를 하고 수술로 넘어갈 수 있는 경우는 많이 잡아야 20% 정도입니다. 근데 이제 아까 유지곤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환자들은 전이성 환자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오래 사시는 편인데, 그럼 언제까지 항암 치료를 할 거냐를 얘기할 때 답을 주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렇다고 수술을 합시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저희가 시도하고 있는 게 비가역적 전기천공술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개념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전기, 직류전기를 암에다가 흘려주는 거고요. 직류전기를 암에 흘려서 약 한 2000볼트 정도 암에 전류를 흘려서 암세포를 그냥 이렇게 망가뜨려 없애는 거죠. 이렇게 해서 수술에 준하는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장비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런 바늘들을 환부에다가 이제 찔러서 전류를 흐리게 됩니다. 실제로 이게 저희가 하고 있는 사진인데 보시면 요게 혈관이고요. 초음파로 봤을 때 요게 췌장 종양입니다. 췌장 종양이 이 사람이 수술이 안 되는 건 요렇게 올라가는 대동맥에서 올라가는 혈관 때문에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종양이 여기 있다고 하면 이렇게 바늘을 4개를 꽂아서 여기다가 그 전류를 흘려주는 치료가 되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지금까지 한 20명 정도 환자들을 시행을 했고요. 아마 내년쯤 되면 그 효과를 발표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제 이 환자 같은 경우에 췌장에 이렇게 종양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항암 치료를 한 1년 가까이 했던 분이고요. 1년 가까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혈관하고 붙어 있어서 치료가 안 되는 분이었고, 비가역적 전기천공술을 통해서 보시면 여기가 다 괴사돼서 녹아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현재까지도 약 한 7개월 정도 추가적인 치료 없이 재발 없이 잘 지내고 계신 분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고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두 분의 교수님이 다 말씀해 주셨지만 좋은 치료, 임상연구를 포함해서 좋은 치료라고 하는 건 치료의 목적에 부합해야 됩니다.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완치를 목표로 하는 거냐, 보존적인 걸 목적으로 하는 거냐. 특히 이제 보존적인 치료, 고식적인 치료라고 하면 효과도 중요하지만 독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독성이 심해서 환자가 치료를 통해서 얻는 이득보다 손실이 더 크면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한 경우도 실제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주치의사 선생님이 무조건 항암 치료하세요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시키는 대로 다 따라가시는 것보다는 판단을 할 때 의사와 동등한 입장에서 동등하게 같이 판단을 하시는데 참여하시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항상 제가 환자분들한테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즐겁게 치료 받으십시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즐겁게 어떻게 치료받냐?
살 수 있어요, 선생님? 라고 물어보거든요. 저 살 수 있나요? 그런데 여기 계신 분들 저를 포함해서 누구도 다 살 수는 없습니다. 무한하게 살 수 있는 인생은 없잖아요. 우리 다 유한한 인생입니다. 그렇잖아요? 어차피 유한한 인생이니까 치료를 받는 동안에 그냥 덜 고생스럽고 스트레스 덜 받고 먹는 것 때문에 고민 안 하시고 그러시면서 치료 받으시고 뭐 때 되면 병원에 오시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에 가장 중요한 건 의료진하고 충분히 대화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저를 포함한 주치의가 여러분의 대화의 상대로 적합하지 못하다라고 얘기하면 주치의를 과감하게 바꾸셔도 됩니다. 제일 필요한 건 췌장암에서 나를 이해해주는 의사. 이게 제일 중요한 거지, 치료를 잘하는 건 표준법은 다 정해져 있잖아요. 방법은 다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내가 필요한 상황에 내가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고 들어줄 수 있는 의사를 찾아가시는 게 제일 좋은 치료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